반갑습니다. 해연입니다. 오늘은 24년도 상반기를 반으로 나누어서 4월부터 6월에 해당되어지는 뱀띠분들의 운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3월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으나 이미 3월이 지나갔기 때문에 4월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4월에는 내가 조금이라도 근심 걱정하고 있는 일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끝을 바라보게 되는 그러한 시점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끝을 바라본다는 것이 부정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요. 특히 노력을 이제까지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무엇보다 이제 송사에 걸려져 있거나 내가 억울하게 무언가에 연루되어져 있거나 억울한 그런 부분들이 생겨서 오해가 생겼을 때 이러한 문제가 있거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내가 훨씬 더 빛을 발휘할 수가 있다. 내가 오히려 빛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해결이 어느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때는 약간의 오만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오만이 되게 지금은 내 발목을 붙잡게 되는 그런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오만은 금물입니다. 이렇게 잘 되어질 것 같기 때문에 재물을 또 함부로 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차곡차곡 잘 모아두어야지만이 재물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5월에 훨씬 더 이를 잘 활용할 수가 있는 시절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내가 어떤 근심 걱정을 가지고 있었던지 간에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어지는 그런 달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5월은 내 명의를 가지고 무언가를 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그런 시절로 다가옵니다. 늘 남의 명의로 이렇게 하게 되었다면 타인의 명의를 빌리거나 가장 가깝게는 부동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을 다른 사람, 내 아내라든지 내 남편이라든지 이렇게 부모님이라든지 그 명의를 가지고 시작을 했다 하면 지금은 내 명의를 가지고 무언가를 해도 굉장히 좋은 때다. 그래서 금전에 관련되어진 것은 이제 금전을 창출시켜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수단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내 명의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나중에 결과적으로 좋은 이런 시너지 효과를 가지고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땅이나 여러 가지 물리적인 부분에서 쓰이게 되는 내 명의는 후일에 나에게 굉장히 좋은 그런 것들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이거를 해야 될 때 하게 된다면 내 복이 굉장히 크게 발휘돼서 나중에 좋은 결과물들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너무 강조하고 남에게 설득시키려 하다 보면은 스스로가 굉장히 크게 답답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속병이 날 수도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내가 끙끙 앓을 수도 있고 내 마음에 병이 들 수도 있고 답답하고 체하고 위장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편안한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선까지만 노력을 해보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 몸에 있는 체력이 점점 이렇게 약해지면 재물과 귀인의 운이 조금씩 물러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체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이 몸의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이 에너지의 근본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를 굉장히 잘 써야 됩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체력을 잘 기르고 이로 인해서 내가 금전과 재물복을 훨씬 더 좋게 늘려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제 5월 같은 경우에는 뱀띠분들이 최대한 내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그리고 내 명의로 무언가를 충분히 시작해봐도 괜찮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6월은 또 고민했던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풀리기 때문에 의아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아, 내 생에 이런 일들이 있었나 라고 의아심이 들 정도로 일이 술술 풀리게 돼서 약간 의심을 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도 이게 시절 인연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참아온 세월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게 풀리는 것입니다. 묵은 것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좀 채기가 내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알터니가 빠진 듯한 그런 행복감을 만끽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도 과한 욕심을 부리게 되면 이게 욕심으로 인해서 행복함에서 조금은 멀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내가 조절할 필요가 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것을 계획해 보시거나 실행에 옮기고자 했던 그런 아이디어라든지 혹은 무언가 생각났던 것들이 있다면 이거를 충분히 과감하게 시행을 해봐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는 것들이 좋은 성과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과감히 해봐도 되지만 이때는 내가 지니고 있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충분히 고려할 필요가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월의 운기와 비슷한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을 너무 설득시키려 하다 보면은 내가 스스로 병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조절하셔서 이번 4월, 5월, 6월 결정을 하시거나 판단을 하실 때 충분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